하나님의 약속은 아름다워요. 일곱 색깔 무지개 파란 하늘 저편에 곱게 비치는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고 세상 사람들 비웃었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어요. 일곱 색깔 무지개 이제 다시 물러낸 심판 않겠다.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여덟 식구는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언제나 선한 일에 앞장서는 두 발로 전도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손으로 헌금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섬기는 무릎을 기도하고 언제나 칭찬하고 감사하는 입으로 찬양하고
친구를 용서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때를 따라 나를 도와주시는 은혜로 날마다 살아갑니다. 힘들어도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살아냅니다. 내 삶을 받아주세요. 나를 받아주세요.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비록 온라인 예배로 드려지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영상으로 함께 찬양하고 율동하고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 세계가 힘든 중에 있습니다. 불안과 걱정의 마음은 하나님 앞에 내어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고 아프고 고통받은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신동열 강도사님께서 전하시는 말씀 들을 때 바르게 앉아서 귀 기울여 듣고 말씀을 생각에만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배 마치고 또 한 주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 말씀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하루마다 좋은 것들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 친구들이 헌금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에 소중하게 사용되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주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11조 헌금을 한 친구들이 있어요. 11조 헌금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인생을 바치겠다는 마음으로 11조 헌금하는 것인데 11조 헌금을 한 우리 친구들의 귀한 마음을 받아주세요. 선교 헌금을 한 친구들이 있어요. 선교 헌금을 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이 헌금을 하는 것인데 선교 헌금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나라들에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감사 헌금을 한 친구들이 있어요. 감사 헌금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앞으로 감사하게 될 많은 일들을 위해서 헌금하는 것인데 우리 친구들의 앞으로의 삶 속에 하나님의 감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아요. 불타는 사막이 연못으로 변하고 마른 땅이 물을 뿜어내는 샘으로 변하며 이리가 살던 곳에 풀과 갈대와 왕골이 자랄 것이다. 이사야 35장 7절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종암제일교회 신동열 강도사님이에요. 자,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도 이제 매일 성경 공과와 함께 연관이 되는 내용이니까 오늘 말씀 잘 듣고 이따 강도사님과 함께 매일 성경으로 공과하는 시간도 함께 가졌으면 좋겠어요. 강도사님이 여러 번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는 예배하기 위해서 구원을 받은 거예요. 예배하기 위해서. 예배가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죠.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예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가 그 무엇보다 소중하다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에게 여러 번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예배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주어주시는 참된 안식과 쉼, 평화의 말씀이 등장하고 있어요. 평화가 무엇일까요? 전쟁이 그치고, 그죠? 불안한 마음이 그치고 내 마음속에 찾아오는 쉼, 평안한 마음들, 이런 것들이 평화예요. 하나님의 평화는 좀 신비로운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평화는 사막에 숲을 만들고 생명으로 가득 차게 만드는 평화예요. 하나님의 평화가 어떤 거라고 했어요? 사막에 숲을 만들고 물을 만들고 숲을 만들고 많은 생명체들을 만드는 생명이 넘치는 평화가 하나님의 평화예요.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두 가지의 마음을 품고 있었어요. 두 가지의 마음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여졌지만 속으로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멸망하게 만드시고 고난 당하게 하셨어요. 회초리를 드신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시간 동안 고난과 고통 속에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고난과 고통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딱 한 가지의 아주 중요한 약속을 하셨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약속의 날때에, 고난이 끝나는 그 날때에 하나님께서 참된 평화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평화가 어떤 거라고 했어요? 사막에, 그렇죠, 생명이 넘치는 것이 평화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친구들, 사막하면 어떤 것이 떠올라요? 사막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죠? 생명이 없고, 그렇죠, 죽어 있고, 그리고 물도 없는 곳이 바로 사막이에요. 아무런 준비 없이 사막에 단 한 달만 있어 보세요. 그 누구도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아무 준비도 없이, 물도 없고 도구도 없이 사막에 일주일만 있어도, 사실은 일주일만 있어도 살아남을 수가 없는 곳이 바로 사막이에요. 사막은 죽음의 땅이죠. 고통의 땅이고 고난의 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것을 약속해 주고 있어요? 그 죽음이 가득한 그 사막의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생명력이 넘치는 물도 주시고, 그렇죠, 풀도 주시고 열매도 주시고 살아있는 생물들로 넘쳐나는 그 땅을 주시겠다라고, 그 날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이사야서 35장 7절의 말씀을 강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사야서 35장 7절입니다. 불타는 사막이 연못으로 변하고 마른 땅이 물을 뿜어내는 샘으로 변하며 이리가 살던 곳에 풀과 갈대와 왕골이 자랄 것이다. 아멘.
자, 이사야서 35장 7절 말씀이 어떤 것을 약속해 주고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 그 사막의 땅 가운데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사막이 어떤 곳이라고 했죠? 강도사님이 방금 사막이 어떤 곳이라고 했어요? 생명이 도저히 살 수 없는 곳, 고난과 죽음이 가득한 곳이 사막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것을 약속해 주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단단히 믿는다면, 하나님을 단단히 믿게 된다면 사막과도 같은 이 고통 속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쉼과 안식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은 어떤 것이죠? 사막에 물도 나타나게 하시고요, 사막에 먹을 것을 주시고요, 사막에서 충분히 우리 친구들이 쉴 수 있는 그 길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잘 믿게 된다면 이 악독하고 질투와 시기와 폭력이 가득한 이 땅 가운데 우리 친구들에게 평안과 안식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자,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35장 3절의 말씀을 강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겠습니다. 약한 손을 강하게 하고 떨리는 무릎을 굳세게 하여라. 아멘. 자, 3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약한 손을 강하게 만드신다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손은 약할 수밖에 없어요. 죄인의 손은 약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의 손은요, 우리 친구들의 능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능력은요, 결단코 이 죽음이 가득한 사막을 도저히 살아갈 수 없어요. 죄인이 가득한, 폭력이 가득하고 시기와 질투가 가득한 이 땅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손이 우리 친구들의 손이라는 거예요. 죄인들은 결단코 이 땅에서 평안을 누릴 수 없고요, 평화를 누릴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이 약한 손을 강한 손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아플 수도 있고요, 때때로 경제적으로 힘들 수도 있고요, 안 좋은 일을 경험할 수도 있고요, 슬픈 일을 경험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앞으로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안 좋은 일을 경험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끝까지 잘 믿고 예수님을 끝까지 잘 믿고 의지하게 된다면 우리 친구들의 그 약한 모습을 강하게 만들어 주시겠다라고 오늘 말씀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슬픈 일이 있으면 하나님 의지하세요. 힘든 일이 있을수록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수록 부모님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기도하세요. 엄마 아빠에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그 수많은 고민들을 다 하나님에게 부탁하세요. 의지하세요. 그렇게 한다면 오늘 말씀이 3절 말씀이 우리 친구들에게 주어지는 이 하나님의 약속이 뭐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잘 믿으면, 끝까지 의지한다면, 기도한다면, 도움을 구한다면 약한 손을 강하게 만드신다라고 약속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고통이 가득한 사막 가운데 물을 주시고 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이 약한 손을 강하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기도하세요. 무조건 기도하세요. 힘들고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에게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세요. 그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 친구들에게 주어지는 아주 중요한 교훈 중에 하나예요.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강도사님의 이 목소리에 맞추어서 우리 친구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의 모든 고민을 들어주시고 마음속에 평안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고민이 있어요. 엄마 아빠에게 이야기하지 못하고 선생님에게조차 이야기하지 못하는 많은 비밀스러운 고민들이 있어요. 약한 손을 강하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친구들의 모습 속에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죽음의 땅인 그 사막에 생명을 넘쳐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친구들의 모습 속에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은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막과도 같은 힘들고 안 좋은 일들을 많이 경험하게 될 것이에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 친구들에게 약한 손 가운데 강한 손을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은혜가 오늘 말씀과 예배 가운데 함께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온라인 예배 에티켓을 지켜주세요. 가급적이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온라인 예배하지 마시고 노트북이나 스마트 TV를 활용해서 온라인 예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온라인으로 매일 성경 공과를 해주세요. 유튜브 채널 그림바닥을 검색하셔서 저학년, 고학년 매일 성경 공과를 함께 시청하시고 교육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